쌈바의 여인 백지영의 비디오 사건이 터지며 그녀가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사귀고 있던 남자친구가 바로 영화배우 조동혁이라고 한다. 사건이 워낙 충격적이라 백지영은 그 시기 남자들에 대한 불신이 크게 생기며 너무 힘든 시기를 지냈지만 훗날 한 인터뷰에서 당시 사귀고 있던 전 남자친구 조동혁에 대해 말하길 그 친구가 항상 내 옆에 있어줬고 그 일에 대해 어떤 언급도 하지 않았다고 한다. 결국 조동혁과는 헤어지게 되었지만 그 사건으로 인해 헤어진 건 절대 아니었다. 조동혁이 남자에 대한 실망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후에도 남자를 만났는데 불신에 시달리지 않은 것 같다며 조동혁의 고마운 마음을 전한 적이 있는데 그때 조동혁은 25살이었다고 한다. 참고로 백지영의 의리 또한 대단한 게 그녀가 댄스 가수로 성공한 후에 긴 슬럼프를 겪게 되었는데 그때 백지영의 발라드를 처음으로 제안한 게 바로 이상민이었고 백지영의 대표곡인 사랑안해 녹음을 끝냈을 때 이상민이 부도를 맞았는데 그때 백지영이 보증을 서줬다고 한다. 거기다 채권자들로 하여금 이상민은 백지영의 내용 증명까지 보내게 되었고 채권자들이 백지영을 못살게 굴며 내연녀 루머를 만들었어도 백지영은 아무 말 안하고 기다려줬으며 그 덕분에 이상민이 별일 없이 잘 넘겼다고 한다. 우리 백지영 언니의 용기와 힘든 시기를 이겨낸 멋진 언니 항상 행복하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백지영 파이팅!
저희 이슈닷컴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팩트로만 전달하는 이슈닷컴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은 이슈닷컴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